할렐루야. 이제는 이 다리만 보시면은 어디 가는지 이제 다 아시죠? <laughs> 맨날 이 소리 하니까. <laughs> 이런 다리가 있다는 게 뭡니까? 귀한 다리죠. 에, 철교. 옛날에 육이오 때 끊겼던 그 한강 철교 같은 그런 규모 같아요. 철근으로 강철, 강판으로 연결한 다리. 이런 다리는 다른 데서 보기 힘들 거예요. 그러잖아요. 제가 중국에 있을 때 압록강 끊어진 철교 딱 이 철판 같아요. 어, 그거 보고 뭐 여기 두 번째 이런 다리 철교는, 이런 철교는 정말 귀한 철교입니다. 보기 어려운 데인데. 오늘 우리 그 동덕대 이 학년에 재학 중인, 한국학과 이 학년에 재학 중인 아주 한국말을 능통하게 잘하는, 제가 지금까지 본 중에 가장 잘하는 이 학생 오늘부터 이제 알바로 나왔습니다. 오늘 첫 알바 나왔는데, 먼저 우리 하늘 큰소망교회 센터의 찹쌀 세가마, 어, 지난달에는 두 가마, 한 가마는 산중에 올려줬는데 아이들한테, 그 지금 그 산중에 우리가 한 번 가는데 경비도 많이 나고 또 그 락다운 기간이고, 그, 그 다음에 그 아이들 돌보는 할머니가 그 마을에 원래 사는 분이라 아이들이 뭐 배고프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그 할머니 때문에라도. 어, 그리고 또 그쪽 지역의 연합교회가 그 아이들을, 어, 돕고 있고, 우리가 지었던 그 집에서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어서 그렇게 뭐 불안해할 입장은 아닌 것 같고, 그래서 다시 우리 센터에, 어, 세가마를, 에, 오늘 배달합니다. 어, 배달 하나 안 하나 그냥 가격은 똑같아요. 자기들이 배달해 주는 가격이나 거기서 우리가 사는 가격이 똑같은데, 어, 번거롭게 할 필요 없고, 오늘 우리 고모님 차 제가 요즘 쓰기 때문에 픽업입니다. 그래서 뒤에 바로 싣고, 어, 현장에 나왔습니다. 오늘 이제 처음 우리 나리자매의 맹활약을 볼 것인데요. 보기 전에 기가 막힌 장면 하나 먼저 영상 한번 <laughs> 보고 넘어가겠습니다. 어, 안에 이제 그 센터 안으로 들어가 보니까 들어가서, 어, 쌀 가마를 내리고 있는 걸 제가 촬영하고 있는데 뒤에 뭐가 툭 떨어지는 소리가 나요. 그래 우리 아내가 막 비명 소리를 막 지르고 그래요. 그래서 뒤로 돌아, 뒤로 돌아보니까 뒤에 뭐 한 이십 미터 되는 높은 큰 그 고목이 있는데 그 나무에 열매가 열려요. 그 나무 위에 요 센터에 제일 연장 나이 많은 자매가 그 나무 위에 올라갔습니다. 나무의 꼭대기에 올라가고 낫을 들고 올라가고 낫을 들고 올라가고 나무 가지를 쳐서 밑으로 던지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 아마 이제 새끼 난 염소 요즘 아직까지 못 나가니까 그걸 먹이겠다고 그 열매, 이게 사람도 먹는 열매라고 그래요. 그 이제 푼 열매인데 염소 좋아하겠죠. 그래 이제 일부러 그걸 끄는다고 올라가서 지금 낫질 하는 거 보이죠? 저 높이가 십, 한 삼, 사 미터 될 거예요. 십 미터는 넘어요. 자, 이렇게 큰 고목입니다. 그 위에 중간에 올라가서 하는 거예요. 방 이자매입니다. 지금 이자매 보세요. 내가 막 놀래니까 <laughs> 씩 웃습니다. 아무것도 아니라고. <laughs> 보통이라고. 대단합니다. 내가 맨발로 다니는 줄 알았더만 맨, 차라리 맨발이면 나을 건데 그따가 슬리퍼를 신고 이 높은 나무를 슬리퍼 신고 타고 다니는. 야, 이거 내가 깜짝 놀라서 아유 하지 말라고, 이거 위험해서 자칫 잘못 떨어지면 크게 다친다고, 에, 이런 나무에 올라가면 안 된다고 내가 말했는데 전달됐는지 모르겠네요. 보십시오. 어마어마합니다. 저기를 그냥 슬리퍼 신고 원숭이도 아닌데 말이에요. 예? 그죠? 저 보세요. 예. 타고 내리는 거 한번 보세요. 아유, 대단합니다. 음. 흉내 내지 마세요. <laughs> 보시는 분, <laughs> 젊은 분들은 흉내 내지 마세요. 이거 위험합니다. 뭐, 유괴 훈련도 아니고 이렇게 위험한 짓을 할 필요가 없죠. 근데 아마 염소, 저, 그 새끼 세 마리 난 염소 때문에 아마 이럴 것 같아요. 자, 오늘 우리 나리 자매 그 통역 제대로 발휘 한번 시켜보는데요. 아, 정말 놀랐습니다. 아마 목사님, 사모님도 놀랐을 거예요. 그러니까 나중에 사모님이 전화번호를 주고 가라고 막 그러더라고요. 오늘 이제 제대로 된 통역 때문에 어, 지금 감기가 한 세 마리 정도 걸려가 있는데, 그동안에 제가 이제 감기 치료를 하라고 그러니까 자꾸만 그 동물병원 가까운 마을에 있는 동물병원의 의사들이 지금 거기가 동덕대 농업대 안에 있는 건데 지금 농업대학이 전체 그 폐쇄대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그 안에서 확진자가 나왔기 때문에 그 병원도 같이 어, 문이 닫혀 있어요. 그 자꾸만 그 핑계를 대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통역이 제대로 돼서 제가 오다가 시골 약국에서 동물약까지 가축약까지 다 파는데요.
그래서 감기 걸리는데 염소 감기 걸렸을 때 어떻게 하는지 상세하게 이제 통역을 시켜서 주사약하고 주사기하고 또 새끼는 어 주사를 주지 않는다고 그래서 또 약을 사고 그래가지고 이제 어떻게 주사를 주고 뭐 양은 어떻게 어느 부위에 주사를 주는 거 하루에 몇 차를 주는 거 이런 걸 상세하게 이제 네, 설명을 드렸죠. 그래서 이제 제가 먼저 주사를 놓고 부활라 목사님 보고 앞으로 주사를 그렇게 본인이 직접 주라고. 지금까지 이분들이 너무 모르고 말입니다. 너무 몰라서 어, 너무너무 힘들었어요. 또 저도 말이 안 통해가지고 갈 때마다 지적을 하는데 뭐 손발, 손짓 발짓 해가지고 뭐 이래가지고 제대로 전달이 안 되고 참 어려웠는데 오늘은 마침 우리 나리자매의 정말 맹활약 때문에 자, 앞으로는 직접 저 감기나 설사나 무슨 전염병 이런 것을 어, 발생하기, 발생한 것을 보면은 즉시 말 앞에 가면은 어디 어디에서 주사약을 팔고 동물 가축약을 다 판다. 거기 위치까지 가르쳐주면서 자, 거기서 물어보면은 설명을 다 하고 주사 놓는 것까지 다 가르쳐준다. 그 이제 앞으로는 어, 그 의사 선생들 불러가지고 수의사를 불러서 어, 왕진시켜가지고 뭐 어, 돈을 많이 내는 그런 일은 우리가 할 수 없다. 뭐 안 되면 내가 가지고 내, 내한테 연락하면 내가 직접 주사약 사가 와서 주사 놓겠다. 이런 식으로 이제 설명을 하니까 본인이 이제 하겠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 전에 염소 한번 이 감기 돌고 이럴 때 수의사 나와가지고 전체 주사 한번 주고 이러면은 어 사십만 김인가 들어갔어요. 그런데 오늘 이거 지금 열대 분이에요. 열대 분 사고 약 새끼들 어 감기약 약 한 통 샀는데 저는 엄청난 양인데요. 어 오만 팔천 깁 줬습니다. 그저입니다. 거기에 비하면. 그 이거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을 그동안에 제가 말이 안 통하니까 그렇게까지 했던 거예요. 자, 오늘 중요했던 게 세 마리 낳았던 염소 처음에 태어났던 거 한 마리 죽었습니다. 예, 당연히 나는 죽을 걸로 봤습니다. 왜냐하면 이분들이 너무 몰라가지고 태어나서 그 어려가지고 엄마 젖을 빨지 못하니까 이 애들은 다 엄마 젖 위치가 키가 되고 다 빨, 빨았는데 그 죽은 그 첫 번째 놓은 그 염소는 엄마 젖을 아무리 서도 데이지를 않습니다. 엄마가 개처럼 뭐 주저앉아주고 누워주고 하면은 먹을 수 있는데 염소는 그러질 않거든요. 서가 있는데 이 애들이 서가 있는 젖을 빨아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그에 젖에 미치지 못합니다. 그러니까 이분들은 뭐 이제 한다고 뭐 하는 게 뭐냐면 사람들 먹는 우유를 그냥 생 우유를 그걸 그냥 어 젖병에다 이어갖고 빨리기 시작했던 겁니다. 그 염소는 초유 태어나서 엄마의 그 초유를 빨지 못하고 봐보세요. 이 아들은 막 푹푹 찝어가면서 전에 저번에도 내가 갔을 때부터 이랬거든. 태어나서 바로 이런 식으로 젖을 먹었는데 죽었던 첫 번째 태어난 그 염소는 키도 작고 작게 태어나고 힘도 없고 그래갖고 초유를 못 빨았던 거예요. 근데다가 그 바로 그냥 우유를 먹였던 거예요. 사람 먹는 우유를. 그래놓고 사람 먹는 우유가 아니고 그 이제 우유에 그림이 송아지하고 소가 그려져 있으니까 그게 뭐 동물 먹어도 되는 걸로 그리 착각해 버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어, 거기에 대한 설명을 또 충분하게 했죠. 두 마리는 어, 성공할 것 같습니다. 전혀 이상이 없고 오늘도 가보니까 어, 잘 엄마 저 잘 먹고 있고 잘 크는 것 같아요. 이 세 마리 놓으면 사실은 세 마리 다 키우는 거는 정말 어려운 일 같습니다. 오늘 제대로 된 통역 나리가 어, 처음 알바 나와가지고 얼마나 맹활약을 했는지 모릅니다. 그동안에 목사님과 저 사이에 어려움이 있었던 거 한꺼번에 해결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할렐루야.